'Cause I'm wasting all my time thinking of the things we could do.
안녕하세요. 태규태규의 태규입니다. 요즘 머리를 기르고 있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편하게 빠르고 쉽게 스타일링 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필요한 물품 먼저 롤, 그 다음에 이 평평한 플랫 매직기, 드라이기, 왁스와 스프레이로 간단하고 쉽고 빠르게 스타일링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롤을 앞에 머리 표현되는 머리를 다 잡아주시는 거예요. 다 잡아서 이렇게 90도로 들어서 쭉, 쭉 해서 그냥 끝까지 다 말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말리면 안 돼요. 그럼 볼륨이 안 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피까지 이렇게 안착이 되시면 돼요. 여기서 바람을 조금만 주시는 거예요. 뜨거운 바람을. 뜨거운 바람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 머리를 컬을 줄 건데요. 아이롱을 잡고 반바퀴만 굴려서 대각선 위쪽으로 쭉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컬은 식을 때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 식을 때 이렇게 다시 한번 찝고 반바퀴 굴려서 앞으로 대각선을 쭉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이렇게 잡아서 식혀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지금 컬이 생겨서 넘어갔죠. 그 다음 여기 쭉 펴져 있는 부분, 쭉 펴져 있는 부분도 찝고 반바퀴 굴려서 대각선 위쪽으로 쭉 보내주시고 컬 식혀주시는 거예요. 1초, 2초, 3초. 그리고 하시면은 지금 컬이 또 생겼죠? 끝이에요. 여기 컬을 다 넣고 여기 식었으면 여기서 앞으로 쭉 굴려서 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 정리를 살짝 해주시는 거예요. 앞으로 살짝. 이렇게 컬이 들어가고 앞에 볼륨도 살았거든요. 이거를 조금 드라이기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컬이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게 이쪽을 잡고 이쪽에다 바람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뜨거운 바람을. 하고 식히실 때는 앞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너무 빡 누르는 게 아니라 앞에 볼륨이 살짝 들어갈 수 있게. 그 다음 쓸어 넘겨주시고. 자, 예쁘죠? 여기도 똑같이 이쪽 부분에다가 그리고 식힐 때 앞으로 살짝 눌러주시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눌러주시면 살살 털어주시면은 벌써 앞에 볼륨도 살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컬이 들어가는 5대5 드라이가 끝났어요. 여기서 가벼운 스프레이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속까지 골고루 해서 가벼운 스프레이로 이렇게 고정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진짜 진짜 꿀팁. 저는 왁스 바르면 항상 떡이 져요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자주 쓰는 방법인데요. 자, 이 매트한 왁스 있죠? 손에 충분히 비벼서 녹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잔여물 없이 여기다가 살짝 분무기나 물로 조금만 칙, 물을 조금만 뿌려주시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뒤에서 살살 발라주면서 앞으로 쭉 넘겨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손 항상 손 갈고리 모양으로 왁스가 발라지게 두피까지 발라주시고, 조금 더 포인트를 주시고 싶으면 이렇게 손으로 뒤로 넘어가는 포인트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앞 볼륨이 산 5대5 스타일링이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내가 조금 더 고정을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액상 스프레이로 전체를 고정하시는 게 아니라 이 중요한 뿌리 부분 있죠? 뿌리 부분 한번, 그 다음에 이거 들어서 안쪽 뿌리가 축 처지면은 이렇게 안 이쁘거든요. 여기 안에가 뽕 살아서 볼륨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안쪽, 안쪽, 그죠? 반대도 똑같이 촉, 안쪽 뿌리 부분 스프레이로 고정시켜주시고 약한 바람으로 살살 말려주시면 다른 기구 없이 정말 쉽고 빠르게 5대5 스타일링을 꾸민 듯 안 꾸민 듯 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어떤가요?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안 꾸민 것 같지도 않고 정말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스타일링이에요. 이 스타일링에 만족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